탄닌은 포도 껍질, 씨, 줄기에서 유래하는 천연 폴리페놀로 와인의 떫은 맛과 구조감, 숙성 잠재력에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탄닌은 입안에서 수렴감을 일으키며 흔히 입천장이 마르거나 혀가 오그라드는 느낌으로 인지됩니다. 탄닌이 풍부한 품종에는 까베르네 소비뇽, 네비올로, 시라 등이 있고 이 품종들은 강한 구조감을 지닌 와인을 만듭니다. 와인 양조 과정에서 포도 껍질과의 접촉 시간이 길수록 탄닌 추출이 많아지며 오크 숙성을 통해 추가적인 탄닌도 더해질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많은 음식, 예를 들어 스테이크, 양갈비, 숙성 치즈 등은 탄닌과 반응하여 떫은 맛을 줄이고 풍미를 높여줍니다. 반대로 생선이나 해산물은 탄닌과의 상성이 나빠 비린맛을 강조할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탄닌 와인의 예로는 보르도의 샤토 마고, 바롤로의 가야 스퍼스, 리베라 델 두에로의 베가 시실리아 우니코가 대표적입니다. 중간 정도의 탄닌을 가진 와인으로는 나파밸리의 조셉 펠프스 인시그니아, 칠레의 알마비바가 있으며 부드러운 구조와 숙성 잠재력을 겸비했습니다. 부드러운 탄닌을 가진 와인으로는 부르고뉴의 도멘 뒤작 샹볼 미지니, 피노 누아, 뉴질랜드의 펠튼, 로드, 피노 누아, 브루노 자코사 바르베라 달바 등이 있습니다.